안녕하세요, 플로우입니다. 오늘 이제 데코타일 바닥을 깔아보려고 해요. 음, 일단 밑작업 먼저 해놓죠. 청소 싹 해놓죠. 어, 어, 어? 어, 아닙니다. 아, 저, 저, 잠시 딴 생각 좀 하느라고. 어, 일단은 청소는 싹 해놨으니까 바닥에다가 먹 한번 튕기고 그리고 작업을 한번 하죠. 보통 이렇게 먹을 담아서 먹줄에다가 튕겨서 하는데 저는 그냥 초크라인으로 한번 딱 튕겨가지고 할게요. 이걸로 하면은 본드 때문에 선이 사라져 있는데 저는 요거 단차만 지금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만 확인하려고. 저는 요 색깔 사왔거든요. 바닥 좀 환한 걸로 요거랑 같은 색깔로 하려다가 너무 진할 것 같아서 좀 밝은 톤으로 가져왔어요. 또 다 깔아놓으면 괜찮겠죠? 아크릴 바인더 한 세 통 사왔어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먼지 더 이상 안 나게 그냥 먼지도 같이 굳어버리게 발라줄게요. 청소 깨끗이 하면 안 발라도 돼요. 혹시 모르니까 저는 그냥 발라줄게요. 데코타일을 이렇게 길게 깔까 가로로 깔까 고민이네요. 여기가 길어서 이렇게 길게 까는 것도 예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깔죠? 아까처럼 그냥 그렇게 깝시다. 방금 도배 사장님께서 어, 본드 칠해주시고 이렇게 도와주시고 가셨어요. 네, 데코타일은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. 자르는 게 다니까. 이 본드 칠하고 이 본드가 좀 투명해지면 그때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
데코타일 어렵지 않아요. 겁먹을 필요 전혀 없어요. 한 장 한 장 붙이다 보면요 어느새 바닥이 완성돼요. 먼지부터 깨끗이 쓸어줘요. 튀어나온 부분 정리해줘요. 울퉁불퉁 그대로 두면 안 돼요. 바닥은 평평해야 문제 없어요. 퍼티로 면을 한번 잡아줘요. 마르면 사포로 살짝 밀어줘요. 여기까지 하면 반은 끝나요. 데코타일은 바닥이 전부네요.
지금 시간이 한 세 시가 넘었거든요? 저기 이제 본드 칠하고 말고 또 붙이려고 할까 했는데 그러면 야간 작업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붙여보죠. 이제 이 차로 붙여줄 본드를 이렇게 발라놨어요. 잽싸게 밥을 먹고 오죠. 말하는 동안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기다리면 얘가 투명해지거든요. 그때 시공하셔야 본드가 안 묻어요. 지금 열심히 깔아서 거실까지 이렇게 해놨어요. 저기 조금 남고 이제 방이랑 조금 남았는데 아우 힘들어. <laughs> 이거는 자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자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보통 뭐 두 가지 방법으로 자르긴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고 자르죠. 에차차차차차 이만큼. 어차피 실리콘 쳐야 되니까. 오케이. 쓱 톡. 됐어. 이 집이 직각이 잘 맞아야 작업하기가 좀 쉽거든요. 근데 직각이 안 맞으면 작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이거 보통은 이렇게 대고 요 끝에다 대고 요 한 장을 올려줘요. 이렇게 조금만 여유있게 살짝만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얘를 잘라주죠. 이런 식으로. 자, 제가 여기는 침대가 들어가서 혹시 모자랄까봐 짜투리 좀 넣었거든요. 저쪽 지금 거실도 해야 되는데 한 박스 반? 그 정도밖에 안 남아가지고 간다 간다 해요. 될라나 모르겠네. 아유, 모자라면 하나 다 사고. 에휴, 됐습니다. 나갑시다 이제 거실로. 으쌰. 이 벽도 이렇게 맞춰주고 여기 놔주고 살짝만 이어주고 이렇게 해서 잘라주세요. 됐어. 딱 맞는지 넣어야겠다.
자, 여기도 다 했고, 아, 저 끝에 마지막. 자, 이것만 넣으면 끝납니다. 바닥이 끝나요. 자, 이런 건 다용도 가위로 그냥 잘라주면 돼요. 자, 어이구, 끝났다. 와, 아, 이제 정리할 일만 남았네요. 끝났습니다. 드디어 집에서 슬리퍼를 신을 수 있어요. 지금 박스랑 여기 바케스 밑에다 놨거든요. 이거는 요거 좀 뜬데 눌러주려고 무거운 것 좀 올려놨습니다. 아, 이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집 같네요. 다 끝났습니다. 원래 제가 여기 바닥을 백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어, 아무래도 데코 타일은 좀 많이 벌어지잖아요. 나중에 좀 보기 싫을 것 같아서 자작나무 색깔을 넣었거든요. 처음에 좀 걱정했는데 안 맞을까봐 또 다 까니까 나쁘진 않네요. 좀 질리지도 않고. 이제 저 코너 부분에 반투명 실리콘 한번 싹 발라놓죠. 어, 시간이 좀 있으니까. 자, 이게 반투명인데 한번 싹 짜줍시다. 으쌰. 실리콘도 다 발라놨어요. 아이고, 다 끝났습니다. 데코타일 시공해 놓고 원래 하루 정도 보일러를 틀어놓으면 더 딱 잘 붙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아직 보일러를 연결을 안 해놔서 보일러를 틀 수가 없어요. 데코타일 시공하는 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근데 막 쓰기 좋습니다. 이게 흠집나도 표시도 안 나요, 잘. 저렴하고. 자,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봐볼게요. 깨끗하죠? 나쁘지 않죠? 이렇게. 자, 주방 쪽도 이렇게 해놨고, 이렇게 가서 방으로. 자, 깔끔하죠, 방도? 이제 내일부터 저쪽에 있는 싱크대를 한번 짜보죠. 화장실 지금 천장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, 아, 싱크대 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 하고 문짝하고 끝내죠. 등도 만들어야 되고, 아, 할 게 조금 있긴 한데 설 전까지는 끝날 것 같습니다. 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울리긴 해요. 빨리 뭐라도 좀 갖다 놔야겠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. 가보겠습니다. 어우, 야.
잠깐 팁을 드리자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바닥 시공 전에 스타일 한번 넣어보세요. 어떤 색이 잘 맞는지. 이제 몇 가지 단어만 넣으면 바뀌는 세상입니다. 신기하죠? 이게 제 바닥 색상이에요. 교육생분께서 몇 개 보내주셨는데 타일을 하셨던 분이라 타일로 넣어서 보내주셨어요. 흰색 타일도 나쁘진 않네요. 근데 이건 무슨 명령어를 <laughs> 넣으셨는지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